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어제 진리축제에 오셨던 분들은 오시느라 또 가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나 함께 만나서 에, 식사 같이 하고 또 말씀 듣고 나누고 하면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확대되었으면 좋겠다. 그러한 염원도 가졌습니다. 이왕이면. 그러나 또 어쩔 수 없이 참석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제 집회 끝나자마자 편집을 해서 빨리 좀 보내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런데 진리축제 집회가 한 두 시간 정도 했잖아요. <clears throat> 제가 녹음한 거로는 한 시간 오십삼 분인가 오십칠 분인가 뭐 그 정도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두 시간 동안 한 것을 편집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늦게 보내드렸습니다. 뭐 최선을 다했는데 그렇게밖에 안 된 것 이해해 주시고, 참석하지 못하는 분들 그렇게라도 말씀의 줄기와 맥을 잡고 믿음 유지하시면 좋겠고요. 세상적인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믿음, 하늘에 속한 믿음, 그 맥락을 잘 잡고 재림신앙으로 더 똘똘 뭉치셔야 된다. 근데 그냥 여기저기에서 말하는 차원이 낮은 재림신앙이 아니라 성경적 재림신앙, 고차원의 그러한 재림신앙을 잘 키워나가고 발전시켜 나갔으면 좋겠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는 신앙적으로 어린아이의 일을 다 벗어버리고 장성한 신앙이 돼야 됩니다. 저는 맏아들입니다. 동생이 다섯 명입니다. 음, 그러니까 내 의지와는 상관이 없이 동생들이 생긴 거잖아요. 내가 동생 낳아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근데 동생들이 생겼어요. 근데 제가 동생들이 생기다 보니까 큰형이 된 거잖아요. 큰형. 그래서 뭐 한 다섯째, 여섯째, 이, 이 동생들은 제가 어렸을 때 <clears throat> 업어, 업고도 키우고 씻기기도 하고 했던 에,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니고 중학교 다니고 하는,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 막내 동생이 태어났으니까 차이가 많이 나죠. 근데 그 동생 제가 업어주기도 하고 씻어주기도 하고 자전거 태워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동생을 돌본 것처럼 우리가 신앙적으로도요, 맏아들, 맏이 신앙이 되어서 영적으로 어린 동생들을 돌보고 보살피고 양육하고 할 수 있는 단계로 가야 된다. 신앙이 성장하고 <coughs> 성숙해야 된다. 이왕이면 맏아들의 신앙을 가지고 형 노릇하면서 언니 누나 노릇하면서 동생들을 보살피는 그러한 아량을 가지고 우리 믿음의 높이를, 고도를 높여가야 되겠다. 그러한 생각도 가지고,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 두 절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을 알았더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아멘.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것은 앞에 있는 말씀을 받은 거지요. 그 앞에 어떤 말씀을 받은 거예요? 뭐 그 앞에 쭉 하신 말씀들을 다 받는 거지만 그 중에서도 어제 주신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갔고 하나는 버려두었고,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는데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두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게 데려감을 당하도록 믿음 생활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데려가시도록 믿는 신앙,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시도록 믿는 신앙이 되려면 깨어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잠자는 신앙 안 됩니다. 조는 신앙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들을 때는요, 긴장해야 되고요. 말씀 들을 때는 그 말씀, 그 순간에 뭔가 주시는 말씀으로 내가 해결받기 위해서 정말 집중하고 말씀을 들어야지, 이게 태만하다든가 뭔가 그냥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말씀을 듣는다면 금방 졸음이 오고요. 그것이 내 마음판에 새겨질 수가 없어요.
정말 집중하고 이 순간 내가 해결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없다, 성장할 수 없다. <clears throat> 그러한 각오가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육신도 영적, 육적 잠에 취하지 말고 깨어 있어야 되듯이 영적으로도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는 게 믿음입니다. 깨어 있다는 말은 낮에 속했다 말입니다. 낮에 속한 신앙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깨어 있다라는 말은 영적인 신앙을 가졌다 그 말입니다. 영적인 사람은 깨어 있어요. 불침번이 깨어 있듯이 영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깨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시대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여호와 증인들이 책자 만들어서 뿌리는 것이 파수대, 파수꾼 그거 하고 깨어 있으라 이거잖아요. 좋은 말은 그 사람들이 다 갖다 먼저 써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필요해서 이 시대에 합당하기 때문에 신앙이 깨어 있어야 된다 그러면 어 깨어 있으라 그러면 이제 여호와 증인들 아니야? 이렇게 오해받기도 하는데 그들이 오해하거나 말거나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하나님께로부터 데려감을 당하기 위하여 깨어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낮에 속한 믿음입니다. 영적인 믿음입니다. 즉 깨어있는 신앙은요, 예언의 말씀으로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받아야 내 영이 깨어나고, 깨어나야 활동하고, 깨어나야 살아있는 겁니다. 깨어있으라. 왜 깨어있어야 되는가? 이유가 있어요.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오시는 건 확실한데 언제 오실지는 모르잖아요. 우리의 시간으로 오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으로 오시는 거잖아요. 그분의 시간. <coughs> 우리는 몰라요. <coughs> 내일 오실지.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목이 잠겨가지고. 내일 오실지 모레 오실지 일 년 후에 오실지 우리는 모르잖아요. 근데 오신다는 건 확실해요. 그래서 오시는 것이 확실하고 오시는 것을 알기 때문에 기다리는 거예요. 왜 기다려요? 믿으니까 기다리는 거잖아요. 안 믿으면 기다리겠습니까? 믿으니까 기다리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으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이게 위대한 신앙인 거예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져서 기다린다. 그래서 믿어지는 사람은 깨어서 기다릴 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사로잡혀서 기다리는 거예요. 즉, 내 의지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능력으로 기다리는 거예요. 말씀에 붙잡히자 이겁니다.
왜냐? 그분이 언제 오실지 우리는 날짜를 알 수 없어요. 임박한 것은 알겠는데 내일인지 모레인지 일주일인지 한 달인지 그것은 우리가 현재로서는 알 길이 없어요. 다만 여러 상황과 징조들을 볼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심히 가깝구나 하는 것을 느끼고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다잡고 긴장의 고삐를 늦추지 아니하고 깨어있는 겁니다. 영적으로. 힘들어도 깨어있는 겁니다. 피곤해도 깨어있는 겁니다. 왜냐? 그분이 언제 오실지 임박했는데 내가 졸고 있을 때 예수님이 오시면 어떡할까? 그래가지고 눈을 부릅뜨고 졸지 않으려고 그분을 기다리는, 그분을 맞이하려고 하고 있는 그 태도, 이것이 깨어있는 자의 모습이잖아요. 언제 예수님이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을 알았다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도둑이 들어오는 것이, 도둑이 들어올 것을 안다면 언제쯤 몇 시쯤 도둑이, 도둑이 들어올 것인가 알면 자지 않고 깨어서 도둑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벽을 뚫지 못하도록 깨어서 기다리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적으로도 그렇게 깨어서 기다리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오시고 도둑도 와요. 도둑은 영혼 빼앗아가는, 영혼 도둑질을 하는 도둑이잖아요. 그러니까 도둑이 와서 도둑에게 내가 빼앗겨, 도둑이 빼앗아가도록 침투에 들어온다든가 구멍을 뚫고 호시탐탐 노리면서 빼앗아가려고 노리는데 내가 그것도 알지 못하고 무방비 상태로 방어도 하지 못하고 다 잠에 취해가지고 뻗으러져 있다면 <clears throat> 어떻게 도둑을 이, 지키겠으며 도둑을 물리칠 수 있겠습니까? 고스란히 그냥 다 뺏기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 지금은 황충이 나올 때구나. 아, 지금은 마병대가 나올 때구나. 아, 지금은 황충이가 거짓 선지자로 역할, 활동할 때구나. 아, 지금은 마병대가 적그리스도로 나올 때구나. 이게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 아는 거잖아요. 그 영혼 사냥꾼들이니까 영혼 도둑놈들이잖아요. 영혼 도둑질해 가는. 그래서 그 어느 경점에 올 줄을 알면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깨어 있는 게 중요하다 그 말이잖아요. <coughs> 그럼 우리가 계시록을 통해서 아, 다섯째 나팔 이때 분다. 여섯째 나팔 이때쯤 분다. 그런 거 알면 내 영혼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도둑맞지 않기 위해서 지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때 신앙은요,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의해서 깨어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즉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의해서 빛에 속하고 낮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 이게 깨어있는 거예요. 그 신앙을 가지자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주십니까? 영적으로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주십니까? 시대적으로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있고 신앙적으로 깨어있고 시대적으로 깨어있는 이 모습, 이것이 진짜 깨어있는 자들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육신은 피곤하면 졸을 수도 있어요. 근데 피곤해서 졸기보다는 습관적으로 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항상 조는 분들이 졸잖아요. 그러니까 육신은 뭐 피곤하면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그런데 육신이 피곤하다고 피곤해서 육신은 졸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영이 졸면 안 되는 거예요. 마지막 때 다 졸며 자는 시대가 되었을지라도 그때 깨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부대원들 일개 중대가 다 잠들어 있어도 불침번이 깨어 있으면 그 부대는 깨어 있는 부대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불침번이 잠들어 있다. 깨어 있어야 될 불침번이 잠들었다. 그러면 그 부대는 잠자는 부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인 사명을 가지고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파수꾼으로서 또 이 시대를 이끌어갈 추수꾼으로서, 파수꾼이면서 추수꾼으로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 시대적으로 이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이 오실 날이 임박했다는 것을 우리가 아니까 조금만 더 깨어있자 이겁니다. 조금만 더. 그날 가서 아이고 내가 며칠만 더 깨어있었으면 맞이할 건데, 아이고 내가 그때 며칠을 못 참고, 예, 조는 바람에 내가 못, 뭐 놓쳤네, 준비 못했네. 얼마나 그날 가서 후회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억울하기만 하죠. 아이고 내가 그 며칠만 참았어도. 그때는 이미 때가 늦는 거예요. 임박한 것을 안다면 조금 더 깨어있자는 겁니다. 눈을 부릅뜨고라도. 그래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깨어서 맞이해야지, 졸다가 내 영혼을 영혼 사냥꾼들에게 도적질 당하면, 빼앗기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늘 우리가 깨어있는 영적인 낮에 속한 그러한 믿음을 간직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